서울의 입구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자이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지에스건설이 창사 이래 최대 위기를 맞고 있다는 뉴스가 연일 나오는데요. 검단 신축 현장 주차장 지붕까지 무너지면서 네티즌들 사이에는 순살 자이, 침수 자이라는 오명까지 얻고 있습니다. 전국의 많은 재개발 사업지에는 자이 브랜드를 선호하는 주민들이 많았는데요. 이번 사태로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 하락뿐만 아니라 주가 폭락으로 두 달 만에 시가총액도 육천억이 넘게 증발했다고 합니다. 전국에 있는 팔십세 개 공사 현장도 전수조사를 하고 있고, 추가로 부실시공 사례가 확인만 된다면 추가 손실뿐만 아니라 기업 이미지도 상당히 실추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제발 앞으로라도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바라면서 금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 백육십 번지 사가정 아이파크 근처 모아타운에 속해 있는 오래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지하철 사가정역은 도보로는 십 분 정도, 근처에 동일로가 있어서 강남이나 노원 의정부 방향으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집 근처 바로 대로변이라 버스 노선도 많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고요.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이마트, 장안 제일시장, 사가정 시장 등이 있어서 장보기가 편리하고 중랑천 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학군으로는 면동초등학교, 면목중학교, 면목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고요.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팔십팔 점 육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이십육 점 팔공 평, 연면적 백오십구 점 삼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사십팔 점 이 평, 건폐율은 육십오 점 일이 퍼센트, 용적률은 백이십이 점 칠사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현재 임대 내역은 지하 일 호 방 두 칸 전세 삼천, 지하 이 호 방 두 칸 보증금 오백에 이십만 원, 일 층 방 한 칸 전세 삼천, 이 호 방 두 칸 전세 칠천, 이 층 방 두 칸 주인세대, 재작년에 주인세대만 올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보증금은 일억 삼천만 원, 월세는 이십만 원이고 매도인분이 이 층 주인세대에 입주 안 하시면 전세로 일억 오천에 거주까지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매 금액은 끝자리도 없는 오억입니다. 내부 영상은 매도인분이 안 계셔서 임장 오셔서 보셔야겠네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